월화원은 중국 전통 정원으로 명나라 말, 청나라 초, 사가의 정원을 현대기술과 접목하여 조성하였습니다. 중국 정원의 백미로 꼽히는 영남 지방의 양식을 재현했으며 영남 원림이라고 합니다. 숲과 뜰, 연못과 산이 건축 공간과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중국 영남 원림 양식의 정원, 월화원을 소개합니다. 월화원은 이천삼 년 광둥성에서 조원 전문가 팔십 명이 한국 수원에 만든 정원입니다. 하여 영남 원림이 아주 잘 재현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입구로 들어가면 조그만 정원 공간이 나오는데 이곳을 전정이라고 합니다. 도자기로 만든 초록색 꽃 형태의 창살이 공간을 부드럽게 분할하는 벽의 형태로 드러납니다. 중앙의 전정을 기준으로 양옆에 연랑이 펼쳐집니다. 녹유가 칠해진 도자 재질의 창살이 아름답습니다. 건너편의 공간이 궁금해집니다. 연랑을 지나면 중정 공간이 나옵니다. 좌측의 큰 차실은 부용사입니다. 중정에는 기하학적 형태의 연못이 공간을 아늑하게 채웁니다. 부용사의 남쪽 창은 중정의 연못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연못 위로 지나가는 회랑이 아름답습니다. 연못을 건너는 회랑 아래는 아치형의 다리로 구성되었습니다. 일종의 정자와 같습니다. 회랑과 연랑은 정원 공간을 구획하고 연결합니다. 경관의 초점을 만들거나 경관의 액자를 만들어줍니다. 중정의 수수꽃다리 한 그루가 만든 연못 그늘에서 잉어가 노닐고 있습니다. 부용사 양쪽으로 펼쳐진 회랑은 중정을 감싸면서도 중정 밖의 풍경을 차경하는 다양한 창이 뚫려 있습니다. 가을에 모과나무 열매가 익으면 이 창문으로 바라볼 때 그림과 같을 것입니다.
중정 연못에 난반사된 햇살이 부용사의 처마를 비춥니다. 지춘, 봄을 느낀다는 의미의 현판이 있는 월문입니다. 동그란 문은 중국 전통 양식으로 양 옆에 파초잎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중정을 지나 정원 중심의 대연못으로 향합니다. 대연못에서 부용사를 바라보았습니다. 부용사의 북쪽 창문으로는 햇살을 받은 정원 중심의 수경관이 담깁니다. 호수 쪽으로 작은 마루가 펼쳐집니다. 연못이 좁아지는 부분에 돌다리가 있습니다. 부용사 일원에서 언덕 쪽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시선축을 틀어주는 기하학적 다리 형태 덕분에 경관을 다양하게 응시할 수 있습니다. 왜가리 한 마리가 다리 옆을 지키고 있습니다. 다리를 지나면 아름다운 패턴의 산책로 너머에 화방이 보입니다. 화방은 장식이 화려한 물놀이 배를 의미합니다. 화방의 모습을 본딴 연못가의 건물은 마치 뱃놀이를 나온 듯 합니다. 이 건물은 배의 선체와 같은 기단을 갖고 있습니다. 이 화방은 월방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배롱나무 숲 쪽으로 정박한 월방의 선실 입구로 들어가 봅니다.
선실 내부를 지나 뱃머리로 나오면 대연못 풍경이 펼쳐집니다. 석교와 부용사가 보입니다. 버드나무와 부들이 어우러진 연못에서 흰뺨 검둥오리 가족이 물놀이를 즐깁니다. 화려하지만 차분하고 기품 있는 조각이 온 건물을 감싸고 있습니다. 실제 뱃머리처럼 월방의 뱃머리도 살짝 사선으로 들려 있습니다. 하지만 빗물이 선실로 들어가는 것을 막고자 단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색적인 모습입니다. 잉어와 왜가리, 그리고 오리 가족이 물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연못을 향해 펼쳐진 월방의 아름다운 뱃머리가 부용사와 함께 멋있는 경관을 만들어줍니다. 월방은 입구로 들어가면 세 단계의 공간이 순차적으로 나옵니다. 가장 아늑한 선실, 그리고 양옆으로 풍경이 펼쳐진 전의실, 마지막으로 정면 풍경이 펼쳐지는 뱃머리 정자. 이렇게 세 단계의 공간이 점진적으로 개방되며 풍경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면 건물 세 개가 나란히 붙어있는 인상을 줍니다. 버드나무 잎사귀가 도시 풍경을 적절하게 가려줍니다.
박태기나무는 꼬투리를 터트릴 가을을 기다립니다. 이제 정원에서 가장 높은 가산으로 향합니다. 연못을 판 흙을 쌓아 올린 언덕을 의미하며 정원을 내려다보는 전망 공간이 됩니다. 이 가산에서 대연못과 중정의 연못으로 흘러가는 샘이 나옵니다. 샘이 나오는 개울을 지나는 돌다리입니다. 돌다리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섬세하게 조각되어 있고 곡면이 아름답습니다. 네 귀퉁이는 자연석을 섬세하게 짜맞추었습니다. 인공적으로 짜맞추었다고는 생각하기 어려운 자연스럽고 섬세한 축석법입니다. 얕은 폭포는 총 다섯 개로 가산의 꼭대기에서 아래까지 다양한 폭포가 연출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가산의 중간 높이에 위치한 개울과 연못입니다. 아름다운 돌다리와 함께 작은 폭포가 인상적입니다. 폭포는 중간에 자세히 보면 안쪽으로도 떨어지는 구멍이 있어서 소리가 이중으로 울리게 만들었습니다. 작살나무 꽃 아래로 아름답게 소리를 울리는 폭포가 인상적입니다. 자연스럽고 섬세한 축석 기법이 절정을 이룹니다. 아름다운 수경관입니다. 명자나무와 작살나무가 잘 어우러집니다. 가산의 중턱에서 내려다본 대연못입니다. 층층이 내려가는 폭포와 연못이 수경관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이제 북쪽으로는 가산의 꼭대기에 지어진 사무정이 보입니다. 사무정의 남쪽 면에서 폭포가 시작됩니다. 정원 경관의 초점이 되도록 사무정의 지붕은 이 층으로 높게 올렸습니다. 중국 전통 건축 양식인 헐산 권붕이 적용된 화려한 능선의 처마를 갖고 있습니다. 산은 쉬고 처마는 말려 올라간다는 헐산 권붕이 잘 드러납니다.
퇴적암 특유의 아름다움이 돋보이도록 축석한 돌과 폭포가 아름답습니다. 사무정 우측에는 백송이 심겨져 아늑하며 좌측으로 하늘 경관이 뚫립니다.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폭포가 있는 절벽 끝에 정자가 서 있는 것 같아 위용이 넘칩니다. 담쟁이와 익어가는 작살나무 열매가 폭포의 멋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중간중간 여러 번 개울을 건너도록 동선을 고안하여 물소리를 가까이서 들을 수 있고 여러 형태의 아름다운 석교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사무정에서 내려다보는 정원의 풍경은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겨울과 늦가을의 이야기입니다. 여름에는 연못 주변의 버드나무가 잎사귀를 가득 달고 있어서 풍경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 나무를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벌목해서 약간의 시선 트임을 연출해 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석교를 사이에 두고 폭포가 중첩되는 초점 경관이 아름답습니다. 백송과 어우러지는 사무정의 모습이 편안합니다. 이곳은 기단이 박석으로 처리되어 특별함을 더해주는 조망 공간으로 석교와 월방이 중첩되는 초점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아쉽지만 오리가족과 대연못을 뒤로하고 연희문으로 향합니다. 연희문을 지나 또 다른 다실인 옥란당을 지나고 전정과 회랑으로 되돌아갑니다. 국내에서 중국 전통 정원의 진수를 볼 수 있는 월화원이었습니다. 이어서 월화원의 포토가 이어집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